유튜브를 계속 해야 하나? 다른 분들처럼 컨텐츠를 바꿔야 하나? 안녕하세요. 두 딸을 키우는 핸드메이더 슈크림양입니다. 다들 잘 계셨나요? 제가 베이비 세트 영상을 중간에 올리긴 했는데 제대로 영상으로 찾아뵙는 건 한 달 반에서 두 달 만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와 앞으로의 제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모든 유튜버님들 11월에 구글로부터 메일 받으셨죠? 바로 유튜브의 새로운 아동정책 때문이었습니다. 2020년 1월부터 적용될 이 정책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유튜버들아, 너네들이 만든 영상이 시청자가 아동일 경우 아동용이라고 반드시 표식을 해야 해. 너네가 안 해도 우리 러닝머신 시스템이 아동용으로 자동 분류를 해줄 거야. 그럼 우리는 아동용 표식이 된 영상에 댓글, 알림, 구독, 개인 맞춤 광고 등 일부 기능을 제한할 거야. 마지막으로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미국 연방거래위원회 및 관련 기관으로부터 벌금을 물게 될 수도 있어. 라는 일방적인 통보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제 채널에는 아이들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주 시청자층은 아이들이 아니거든요. 모두 어른들이세요. 12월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베타 서비스 관리하는 곳에 들어갔더니 제 영상 80%가 아동용으로 자동 분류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슈크림양아, 넌 추억 만들기용 아니었어? 그럼 그냥 하면 되잖아. 너 돈 때문에 하는 거였어? 라고 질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물론 일부 사람들이 말씀하시는 아이들 팔아서 돈 벌려고 한다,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수익 조건을 맞춘다는 것도 아주 먼 이야기이기 때문에 절대 그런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랑 즐겁게 추억을 만들었는데 부가적으로 한 달에 치킨값 정도 광고 수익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싫은 사람이 있을까요? 좋아요. 치킨 안 먹어도 돼요. 그런데 댓글창을 막는다는 거는 소통의 장을 없애겠다는 의미잖아요. 얼마 전에 다른 키즈 채널에 가서 영상을 보다가 아이가 너무 귀여워서 댓글 달아야지 했는데 밑에 보니까 댓글 기능이 제한되었습니다 라는 글을 보게 된 거예요. 그걸 보자마자 1월이면 제 채널에도 그렇게 될 거라는 의미잖아요. 그 메시지를 보는데 왠지 입을 막고 팔다리를 잘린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물론 아이들에게 상처가 되는 악성 댓글을 막자는 취지에는 정말 동감해요.
또 한 가지 제 채널의 향후 행방이었습니다. 유튜브 키즈 채널에 대한 내용이 정말 애매하게 기술이 되어져 있거든요. 제 채널의 키즈 영상이 사라지고 유튜브 키즈라는 곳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향후 새로운 키즈 정책이 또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유튜브를 계속 해야 하나? 다른 분들처럼 컨텐츠를 바꿔야 하나? 그럼 주제는 어떤 걸 하지? 내가 지금 잘할 수 있는 건 아이들이랑 놀고 아이들을 위해서 옷을 만들어주는 것밖에 없는데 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하면서 책도 읽게 되고 웃긴 이야기지만 자기 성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유튜브 키즈 정책은 저에게 독이 아닌 약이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위기를 기회로 삼아라. 그래서 제가 내린 제 채널에 대한 방향성은요. 첫 번째, 아이들과 옷 만드는 영상은 계속 할 겁니다. 하지만 그 비율은 조금 줄여서 완전한 아동용 채널로 규정되게 하지는 않으려고 해요. 당분간은 아마 아이들보다 제가 더 많이 출연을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유튜브를 엄마의 성장을 돕는 도구로 사용하자. 그동안은 유튜브를 어떻게 하면 잘할까 하는 방법을 찾기 바빴는데 이제부터는 거꾸로 유튜브를 통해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을 이뤄보려고 해요. 이전에는 목표가 그저 유튜버였다면 지금부터는 목적이 유튜브를 통한 저의 발전인 거예요. 아마도 미니멀 라이프, 영어 공부 등 여러 가지가 될 것 같아요. 찾아보니 하고 싶은 게 정말 많더라고요. 엄마의 찾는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기대돼요. 세 번째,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 업로드 약속을 하려고 합니다. 슈크림양은 앞으로 매주 목요일 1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 매주 일기 형식이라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게 어렵더라고요. 끝으로 제 180명 구독자분들, 저의 유튜버 멘토인 허스티비님과 춘춘 츤데레 언니를 비롯한 모든 분들, 오래간만에 나타난 저를 반갑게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무의미한 맞구독은 싫지만 유튜버 친구를 만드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삶의 활력소가 되고 유튜브 생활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매주 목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